어, 십 번은, 자, 이거 어떤 값이 최소래. 그 점 P의 좌표를 물어봐. 그럼 좌, 점 P의 좌표를 갖다가 문자로 놓고 풀어야 될 거야, 아마. 그래서 점 P를, 자, 모르면은 뭐 엑스와이로 놓든 에이비로 놓든 편하게 하라 이거지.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보자, 이거지. 그리고 두 점 사이의 거리만 이용하면 돼. 피에이, 아, 피비. 제곱이니까 루트는 없애줬고, 야, 요거 풀란 얘기겠구나. x 마이너스 x끼리 뺀 거 제곱, 자, y끼리 뺀 거 제곱. 자, 거기에다가 피비는 자, x끼리 뺀 거 제곱, y끼리 뺀 거 제곱. 자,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래서 요거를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거야, 아마. 정리를 해주면은 x는 x끼리, y는 y끼리 해서 요거의 문제 형태는 이런 거야. 완전 제곱 형태를 만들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고 쳐봐. 실수를 제곱하면은 영보다 항상 커. 얘도 영보다 커. 그럼 이 전체적으로는 삼보다 커지는 거겠지. 그럼 삼이 최소값이 되는 거야. 자, 요게 실수에서 최대 최소 물어보는 법이야. 요거를 정리해서 자, 이거 x제곱이 두 개니까 이로 묶어가지고 이거 전개 다 해줘야 돼. 그리고 이로 묶어버리면 아마 완전 제곱꼴로 나올 거야. 그걸 만들어주라고, 완전 제곱을. 그럼 요런 모양이 돼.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자, 얘도 두 배가 될 거야. 두 배에 y 마이너스 사. 나머지를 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 이거 전체 다 해가지고 전개해서 완전 제곱꼴 두 개를 만드니까 이런 모양이 돼. 그럼 얘는 십에다가 어떤 거 제곱에다 제곱을 더해준 형태니까 얘가 영일 때, 얘가 영일 때. 그럼 점 P의 좌표는 뭐니? 그러면 점 P의 좌표는 삼 콤마 사가 되는 거야. 그치? 이거 구하라고 하지 않았고, 물어, 어, 이거 구하라고 했네. 아, 이런. 이거네. 최소값 구하라고 하면 얼마야? 십이라고 해줘야 되는 거지. 최소값은 십. 이해돼? 제곱을 하면은 영보다 항상 커지니까. 어, 십이 제일 작을 때야. 그때 x값, y값이 뭐야? 점 P의 좌표는 삼 콤마 사면 되는 거지. 자, 요게 완전 제곱꼴을 이용한 최대 최소값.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자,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자, 십일 번은 두 점이 나와 있고 수직 이등분선 요건 만들 수 있어야 돼. 직선 만들 때. 자, 직선은 기울기하고 한 점만 있으면 만들 수 있다. 그럼 두 점이 있으니까 자, 두 점을 연결했을 때, 음, 자, 여기 이 일이라는 점, 여기는 사 마이너스. 대략 그려놓으면 돼. 자, 요거에 수직으로 이등분 했어요 라고 하면은 요 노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 아니야. 그치? 자, 노란 직선은 기울기는 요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는 자, x끼리 뺀 거 분의 여기서 뺄게. 자, x끼리 뺀 거 분의 y좌표끼리 뺀 거. 그러면 얘가 계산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네. 자, 하얀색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노란색의 기울기는 m이라고 한다면 자, 수직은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수직 조건은. 그래서 m의 값은 이분의 일. 그래서 나는 기울기를 알았다. 자, 기울기는 이분의 일 하고 나오더라. 한 점은 어딜 지나냐면 두 점의 중점을 지나겠지. 자, 중점은 점들의 평균. 자, 그러면 삼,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더해서 이를 나눠주면 되니까. 자, 그럼 직선의 방정식은 한 점과 기울기. 한 점 y 마이너스 와이 원 하면 이렇게. 기울기 곱해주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거야. 자, 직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와이 원. 여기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요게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과 기울기 m인 직선의 방정식. 이거 알아두면 돼. 이건 보충할 때 해야 돼. 음, 요걸 알고 적용만 시킨 거야. 한 점은 삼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기울기는 x에 곱해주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십이 번은 세 점이 주어지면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했더라? 음, 그치. 신발끈 공식. 그거 해도 되고, 원래는 어떻게 해주는 거냐면, 그 공식도 나오게 된 배경이 그런 거거든. 자, A, B, C가 있다면은, 예를 들어, 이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으면은, 자, 두 점을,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 이게 밑변이야. 그 다음에 이분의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에 해당되는 거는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도 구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하면 높이가 나와. 그 과정을 일반화시켜서 해봤더니 이렇게 해도 되더라 이거지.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넓이니까 절대값 기호 해주고.
점 세 개를 순서대로 쓰는데 뭐가 좋아? 영이 들어간 게 편하지. 이걸 먼저 쓸게. 영, 이, 이, 사. 그 다음에 일, 일. 자, 앞에 쓴 거 있지? 한 번만 더 써줘. 영, 이. 자, 이게 넓이가 지금 사가 되게끔 이라고 그랬지. 자, 양변에 이 곱해주면 여기 팔이 돼야 되는 거지, 얘가. 자, 계산할 때 한쪽 방향은 플러스, 한쪽 방향은 계산 결과의 마이너스로. 자, 이거 곱해볼까? 자, 이쪽으로 곱하는 거 양수로 하고 이쪽으로 음수라고 해도 되고 바꿔서 해도 괜찮아. 자, 이거 곱해주면은 양수로 해볼까? 영. 그래서 영이 들어간 게 좋아. 이거 계산해주면은 이 에이. 이거 계산하면은 이. 자, 반대 방향은 마이너스 뭐 해줄 거야. 자, 곱하면 사인데 마이너스 뭐 해주고, 여기도 사인데 마이너스 해주고, 여기 없어지네. 이게 팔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절대값 안에 자, 이 에이 마이너스 육. 자, 이로 나눠볼까? 자, 이로 나눠주면 이거야. 그럼 에이 마이너스 삼이 얼마여야 돼? A 양수라고 했으니까 사 나오려면 A는 칠 끝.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넘겨볼까? 비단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음, 자, 십삼 번. 자, 직선이 원에 접할 때라고 했어. 십삼 번을. 자, 이 직선이 이 원에 접하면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랑 반지름이랑 어떻게 될까? 자, 원에 직선이 접했어요. 그러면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랑 반지름이랑 똑같겠네? 요걸로 풀어주면 된다. 아까는 누가 더 컸냐 작았냐? 지금은 같다. 접선의 방정식은 다 이거 갖고 풀면 돼. 접해 있어? 어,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겠네 라는 걸로 풀어주는 거야. 자, 요거 완전 제곱 해봐야 돼. 그래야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 나와서 중심과 반지름을 알 수 있다. 승주, 중심 얼마야? 음, 왜냐면 요거 절반의 부호 바꿔주면 되는 거야. 왜냐면 이렇게 되지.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 그래서 사, 이렇게 나오는 거야, 중심이. 자, 얘는 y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자, 그러면 십팔이, 얘가 얼마 필요했어? 십육, 사, 이십이 필요했었거든. 그래서 이십을 만들어 주려면은 여기다 이, 이쪽에도 이. 이가 남았네. 이렇게 되는 거지.
일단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면 편해. 자, 그럼 반지름은 얼마였냐면 루트 이가 돼야 되는 거지. 자, 중심은 사, 이. 직선은 일반형으로 만들어줘야 돼. 자, 넘어오기만 하면 되지, 이렇게. 자, 중심 사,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루트 이랑 같습니다. 자, 루트분의 절대값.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중심 루트 이랑 같아요. 자, 여기 들어오는 거 일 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 더해주면 이가 되지. 자, 그리고 요 점을 대입해가지고 이걸 전체를 넣어주면 돼. 사에서 이 빼주면 이. 여기 이 플러스 k. 그렇지. 뭐 곱해주면 이네. 절대값 이 플러스 k가 이가 돼야 되니까. 자, 모든 실수 다 구해볼까? 요 안에가 얼마여야 돼, 그러면은? 자, 이 플러스 k가 이가 되든지, 이 플러스 k가 마이너스 이가 되든지. K는 영이거나 마이너스 사거나. 곱해주면은 얼마? 영이겠네, 그치? 음. 그 다음에 십사 번. 자, 십사 번은 접선의 방정식을 접점에서 풀어볼까 한번 거지. 접점에서 풀어볼까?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어? 별거 아닌데? 라고 느끼면은 제대로 여기 공부를 한 거고, 어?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그건 다시 해야 돼. 자, 마플로 연습 안 하면은 시험을 아주 개떡같이 볼 거야, 아마. 음, 기본기가 안 돼 있으면 성적 안 나와. 자, 요거 위의 점이라고 했는데 중심을 한번 볼게. 중심은 삼, 마이너스 이지. 이제 보이지? 요 반지름 얼마게? 루트 십칠. 이게 알제곱이니까. 이거 아직 안 해서 그래. 자, 자, 요거 물어보는 거야. 요 접선의 방정식. 접점도 알아. 여기 점이 칠, 마이너스 삼이래, 요 점. 어, 나 그러면 요 접선 구하면 이거 직선이니까 한 점은 얘고 기울기는 아, 이거 수직이잖아, 수직. 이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까? 수직 조건 쓰면 돼. 자, 요거 기울기 하면 x끼리 뺀 거 분의 y끼리 뺀 거. 자, x끼리 뺀 거 분의 y끼리 뺀 거. 이렇게 되지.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야, 얘가 기울기가. 그 노란색은 기울기가 얼마겠어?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역수관계고 부호가 다르다는 거니까 얘는 기울기 사가 되는 거겠지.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기울기 알았고 한 점 나와 있으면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원 끝. 자, 이 직선 예쁘게 성형해 주면 되지. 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에다가 삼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십일 이렇게 되지.
자, 접선의 방정식이었다. 자, 십오 번은 평행이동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다. 자, 평행이동. 자, 이 직선을 이렇게 이렇게 평행이동해 주세요. X축, Y축으로. 그걸 엘투라고 합니다. 얘는 엘원이고, 그럼 엘원과 엘투 사이의 거리가 루트 오가 나오게끔 요 A를 정해볼래? 이런 거지. 자, 예를 들어 엘원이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 엘원이. 자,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몰라. 자, A만큼 이동해서 요런 직선이 됐대. 평행이동하면 직선은 기울기는 안 변하지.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라는 거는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하기 때문에, 자, 이 위에 있는 점 아무거나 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하면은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거지. 그 점은 이왕이면은 영 들어간 게 편할 것 같아 라는 거야. 영 들어간 게. 그러니까 어디 영 집어넣을까? 자, y가 영 집어넣으면 x는 마이너스 삼. 이거 한번 해볼게. 마이너스 삼, 영. 영이 들어가면 계산하기가 좀 편해요. 아니면 이런 거 해도 돼, 그냥. 일, 마이너스 일 해도 돼. 아, 일, 마이너스 일이래. 마이너스 일, 일. 그럼 영 되잖아, 그치? 그 직선에 있는 임의의 점을, 어차피 얘가 이동한 게 노란색이야. 노란색은 만들어 봐야 되겠지. 자, Y축 방향으로 A만큼 했으니까, 자, X축으로는 이렇게 X 대신에, 그 다음에 Y 대신에는 Y 마이너스 A. 이거야. 자, 그러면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얼마가 되게끔? 루트 오가 되게끔. 정리해보면 이렇게 된다. x 마이너스 이와이. 자, 이거 만나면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랑 삼 만나면 이. 그치? 요게, 자, 점은 마이너스 삼, 영이니까 루트분의 절대값. 요게 루트 오가 되겠고. 일 제곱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어, 깔끔하게 루트 오네. 곱해주면 오 하고 나오지. 자, 절대값 안에는 이 직선을 통째로 넣어줄 건데 숫자 점을 대입해준다. 마이너스 삼. 자, 영 대입하면 없어지고 여기 이에이 플러스 이. 그러면 절대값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오가 됩니다. 양수에 된대 A가. A는 삼 끝. 이렇게 되는 거지. 어려운 거 아니었는데, 이런 내용들을 좀 이제 앞으로 잘 캐치를 해야 될 거야. 승주처럼 지금 졸면 큰일 나는 거지. 다 놓치는 거야, 이제. 자, 그리고 십육 번은 반드시 집에서 해갖고 와야 될 거야. 반드시 집에 해갖고 와야 돼. 평행이동에 대한 얘기야. 어. 자, 그 다음에 넘기면, 짠짠짠짠. 자, 여기 십칠 번부터 보면 굉장히 험악하게 생겼지. 자, 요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C단계에 속한다라고 보면 될 거야. C단계에 속한다. 내가 조금 좋은 것만 좀 몇 개 해주고 나머지는 너희가 좀 봐줘. 음. 자, 십구 번은 자주 나오는 스타일이니까 보고. 자, 십구 번은 최대 최소를 물어봤는데, 자, 무슨 얘기냐면 집합에서 공통 부분이 가장 클 때랑 가장 작을 때를 판단할 수 있겠냐 이런 거야. <clears throat> 자, 삼십육 명이야. 토요일, 일요일에 축구를 경기를 시청한 학생을 조사했습니다. 토요일은 스물다섯 명, 일요일은 열일곱 명. 자, 모두 신청한 학생 수의 최대값 물어봤어. 최대값은 쉬워. 자, 지금 A가 몇 명이야? 아, 토요일 날 한 애가 이십오야. 토요일. 이게 지금 이십오 명이거든. 이 안에 일요일에 한 애들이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열일곱 명. 그럼 여기 몇 마리 들어있는 거야? 여덟 명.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공통 부분이 십칠보다 클 수는 있겠니? 없지, 당연히. 그래서 최대값은 굉장히 편하게 나오지. 뭐로 나오면 돼? 최대값은 둘 중에 작은 애. 작은 애가 요거 안에 큰 애 똑 들어가 있으면 얘가 공통 부분 중에 제일 큰 거야. 안 그러면 이렇게 토요일하고 일요일이 이렇게 겹쳐봐. 이러면은 곤란하겠지, 뭐 이런 거. 근데 삼십육 명이기 때문에 어? 최소값은요. 얘네 둘이 그냥 이렇게 떨어지면 되지 않나요? 물어봐요. 어떤 애들은. 이러면 최소값 없잖아요. 그런데 각자 떨어지면 몇 명이야? 이십오하고 십칠하고 더해주면은 사십이 명이 되지. 근데 원래 명수는 삼십육 명이야. 그럼 삼십육 명이랑 사십이 명은 차이가 몇 차이가 나지? 그러니까 여섯 명은 어쩔 수 없이 결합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최소한 몇 명이 결합해야 돼? 여섯 명이 결합은 해야 됩니다. 그게 최소값이야.
그럼 최대값은 이 작은 애 쓰면 되는 거고, 최소값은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원래 명수랑의 차이를 갖고 얘기해 주면 되는 거지. 나중에는 이 문제 보자마자 금방 쓰는 거지, 알면은. 연습이 돼야지 금방 쓰는 거야. 그리고 집합 들어가잖아. 그러면 마푸시너즈에서 기본적인 표현들이 쭉 나올 거야. 그 표현들을 익힌 사람과 안 익힌 사람들의 차이는 엄청 클 거야, 아마. 집합은 더 커. 그래서 그래. 자, 그 다음 이십일 번에 별표해놔. 이십이 번도 별표야. 자, 이십일 번. 이십일 번에 별표 해놨으면 이십일 번 여기다가 동그라미 쳐놓고 이렇게 화살표에서 뭐라고 써놔. 자, 이거 뭐라고 써놓냐면 이렇게 동그라미 해놓고 기울기 이렇게 써놔, 기울기. 이거 기울기 갖고 만든 문제야, 라는 거지. 자, 어떻게 기울기를 만들었을까? A하고 B 기울기는 아니네. 두 점을 기준하는 기울기는 아니고. 요거를 이렇게 봐주세요라는 거야, 얘를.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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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X끼리 뺀 거. 여기 이렇게 쓰면 될 거야. 마이너스 D, 마이너스 E. 식 안 변했지? 자, A, 마이너스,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자, 저거랑 얘랑 똑같지? 맞아? 음. 자, 그럼 얘는 <clears throat> 어떤 점과 어떤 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인가? 이걸 살펴봐야 되지 않아? 잘 살펴봐. 기울기의 최대값, 최소값. 이거 원의 방정식 원 그려야 돼. 이것만 캐치하면 돼, 이것만. 힌트는 요게 다야. 이 두 점이야. 자, 이거 이렇게 봐야 돼. A, B하고 어떤 거의 기울기야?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D, 마이너스 이. 이 점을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얘는. C, D를 어떻게 만 거지? 부호가 바뀌어 있잖아. 그리고 얘 평행이동까지 한 것 같은데, 그지? 어. 자, 그럼 평행이동 먼저 해줘. 이거 먼저 해줄게. 자, 이 부호를 바꿔주면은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를 했다는 얘기는 원점 대칭한 거지. 씨디를 원점 대칭해 준 거고. 그 다음에 C 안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이렇게 돼? X축으로 사만큼이야, 마이너스 사만큼이야?
응? 마이너스 사만큼이지 점은 그대로 가잖아. 어, 마이너스 사만큼이지. X축으로 마이너스, Y축으로 마이너스 이, 이렇게 평행이동해서. 이 점이랑 이 점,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자, A, B는 다 이 원위에 있는 거였다. 그러면 그림 그린 거 볼게. 나중에 너희가 시험을 보면 다 이런 상황이 좀 어려운 상황이라 이거지. 이런 그림을 너희가 그려야 되는 거야. 처음 원의 방정식을 빨리 일반화시켜서 일반형으로 만들어주면 완전 제곱하면 이런 모양이 될 거야. 중심은 사, 사. 자, 반지름도 나오겠지, 그치? 어, 반지름도 나올 거야. 자, 이렇게 그려놨어. 자, 요 위에 뭐가 있다고? A, B, C, D. A점과 B점이 여기 있는 거야. 이게 어렵냐? 그렇지 않은 거야. 이거 그냥 빈번하게 나오는 거야, 시험 문제. 빈번하게. 자, 그럼 이 원을 어떻게 한 거야, 지금? 이 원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을, 임의의 점을 씨디를 원점 대칭을 했어, 이렇게. 중심을 대칭하면 돼. 얘를 이렇게 바꿔준 거지, 마이너스 사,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X 부호, Y 부호를 다 바꾸면 원점 대칭이니까. 자, 그리고 평행 이동해 준 거야. X축으로는 얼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중심만 이동하면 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해서 다시 그린 거예요. 됐어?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점이 얘가 된 거야, 이제. 이 원 위에 있는 점은 얘야, 얘. 얘는 이쪽 위에 있는 점이야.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점이랑 요 위에 있는 점이랑 두 점을 연결했을 때 기울기가 가장 크면, 야, 여기 접한 거랑 여기 접한 거, 이거보다 클 순 없겠지. 이게 제일 큰 거고. 그 다음에 제일 작으면 여기 접한 거랑 여기 접한 거, 이게 제일 작은 거겠지. 이 두 개 가지고 문제를 낸 게 이십일 번 문제다. 이렇게 보면 된다. 됐어? 자, 그럼 문제가 생겼지. 이거 어떻게 구할 거야, 기역니? 지금 물어보는 게, 이거 기울기잖아, 기울기, 그치? 이 기울기 어떻게 구하지? 기울기. 여기가 포인트야.
요 직선과 이 직선은 다 어떤 점을 지나? 요 점을 지나겠지. 요 점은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지 않을까? 그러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 다 같으니까 여기도 같지. 결과적으로는 내가 아는 건 중심이니까 중심에서 중심을 연결하는 요 두 점의 중점을 지난다 이거지. 자, 중점을 지나는 것까지는 됐고, 그러면 기울기는 어떻게 할 거예요? 라고 하면 기울기는 야, 얘는 이거 뭐랑 똑같아? 요 직선이랑 요 점이랑 요 직선이랑 보면 여기랑 자, 수직관계가 돼 있는 거지, 그치? 아, 그것도 한번 이용을 해보고, 아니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이용하든지. 지금 한 점은 나왔잖아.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을 만들어. 자, 요 중점을 구하면은, 자, 중점이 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너는 이 문제가 그냥 중간고사야. 앞에 쉬운 거, 그 애들도 다 풀어. 앞에까지 한 거. 요런 게 한 서너 문제가 나올 거야. 이걸 맞추면 등급이 달라지는 거야. 요거 틀리면 그냥 뭐 한 삼, 사로 나오는 거지. 자, 두 점을, 중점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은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는 모르면 m이라고 해놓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구하라는 거지. 그리고는 뭐 해주면 돼? 이 원이랑 이 원 해도 되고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반지름이랑 같아요 해서 m이 두 개가 나올 거야. 그 두 개가 이거야. 그 두 개 중에 큰 게 최대값, 작은 게 최소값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십일 번은 여러 번 반복해줘야 될 거야. 현진처럼 저렇게 자면 큰일 나. 똑바로 앉아 새끼야. 이, 팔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이십일 번이었다. 오늘. 자, 마지막 문제는 이십이 번. 원소를 규칙대로 나열하기. 시작해봐. 이십이 번 문제만 보고. 자, 요걸 만족하는데, 자, 원소를 한번 써보는 거야. 자, 이하고 삼이 원소입니다. 그러면 A의 원소가 이하고 삼이 있잖아. 이렇게 써놔. 그 다음에 이게 뭔지 알아? 이걸 밟아야 돼. 이런 구조로 많이 나오니까. 얘가 만약 원소라면 이렇게 생긴 것도 무조건 원소예요라는 거. 자, 그럼 이가 원소면 어떤 것도 원소여야 돼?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일도 원소여야 되는 거지. 야, 그럼 마이너스 일이 원소면 또 뭐도 원소여야 돼? 이분의 일도 원소여야 되겠네? 그리고 또 이분의 일이 원소면 이거 얼마야? 이거 이지? 다시 이 왔네, 그지? 얘가 원소면 얘도 원소고, 얘가 원소면 얘가 원소고. 이렇게 계속 반복되니까 여기까지만 써놓으면 될 것 같지. 자, 그 다음 삼도 마찬가지로 해주라니. 삼이 원소면 뭐도 원소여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도 원소예요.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원소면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지, 그러면. 이거 얼마야, 이거? 삼분의 이가 원소면 이거 얼마야? 다시 삼 됐네. 어, 계속 반복되는 거지. 끝. 됐어? 요걸 만족하는 최소한의 원소는 이거라는 거지, 그지? 그치? A에 또 다른 원소가 있을 수도 있는 거야. 하지만 요것만 보면은 이렇게 되더라. A의 원소의 개수는 여섯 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섯 개 쓰고 끝내야 되는 거지. 만약 다번이 없었다면 얘 무한집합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이하고 삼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숫자 또 있으면 또 나올 거 아니야, 이거지. 자, 이렇게 쓰면 뭘 물어봐도 다 얘기를 해줄 수 있지 않니? 뭐 이런 거야. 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얼마에 물어봤습니까? 이거 세 개지? 정답 삼분의 이. 자, 나머지에서 너네 이십칠 번까지 남은 거 있지? 이게 과제물이야. 이거 토요일까지 싹 해갖고 와. 뒤에 참고해가지고. 이거 안 해오면은 토요일날 밤 열 시까지 남을 거야. 다 할 때까지.
그걸 올려주시면 안 돼요, 지금?
응? 어, 지금 찍고 있잖아.